큰 화분에 심지 말고 미니 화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붉죠? 장마 때 좀 취약하거든요. 제가 화재를 키우고 나서 얘는 전 세계적으로 좀 인기가 많은 다육이, 어, 꽝손도 금손이 될 수 있게 햇볕이 많이 들지 않을 수는 마사 오는 비를 다 맞춰도 애들이 문제가.
안녕하세요. 없.
오늘은 크라슐라속 캠프파이어, 어, 타오르는 뭐 불꽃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적귀성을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 아이를 제가 초보 때는 아주 실패를 많이 봤던 웃자람의 대마왕이었는데요. 이렇게 그 미니 화분에다가 심으니까 요 아이는 화재예요. 화재인데 얘는 약간 다홍빛 밝은 빨강이고 얘는 약간 다크한 좀 빨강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이름이 타오르는 불꽃이죠. 타오르는 불꽃. 야, 어쩜 이름도 이렇게 잘 지었을까? 음, 그렇게 정열적으로 붉은색을 내는 적귀성입니다. 어, 이게 제가 이제 하형으로 맨 처음에는 동형인지 알고 키웠어요. 근데 이게 또 하형이란 <laughs> 말이 있더라고요. 책을 찾아보니, 어, 그 여름에는 휴면을 하고, 어, 이렇게 보면 춘추형에 비슷한 그 하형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저희 집에 노숙을 하는 이, 이 화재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제 월동하러 들어오기 전까지는 밖에서 키우는 애예요. 그래서 작은 화분에, 미니 화분에다 심으니까 애들이 웃자람도 없고 병충해도 없고 얘네들이 곰팡이 병에 잘 걸리거든요. 근데 그런 게, 어, 작은 화분에 심으니까 그런 게 없어요. 제가 얘를 꼭 키우면 웃자라거나 아니면 곰팡이 견해 둘 중에 하나를 걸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으니까 그런 게 좀 없어요. 그래갖고 요 적귀성을 데리고 왔는데 제가 이 초보 때는 실패를 많이 맞고 내가 얘를 왜 키울까 이 풀떼기를 <laughs> 그랬었는데 작은 화분에 키우니까 물도 빨리 들고 그리고 어, 웃자람도 덜하고 그 키우기도 매우 쉬워지는 것 같아요. 미니미니 화분이. 그래서 초보자님들은 큰 화분에 심지 말고 미니 화분부터 심어서 키우면요 관리하기가 되게 편해요. 그래서 이 아이를 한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붉죠? 어, 약간 음, 그 붉은데 약간 다크한 붉은색이에요. 그래갖고 한번 심어보는데 밭이 너무 좋죠. 요 아이가 군생을 잘 이루는 다육이라고 합니다. 저희 화재도 그렇죠. 어, 적귀성도 그렇고. 요 아이를 분리를 해서 요런 애들을 사실 장마 때 좀 취약하거든요. 어, 여름 장마 비를 안 맞히시는 게 좋아요. 요런 애들은. 어, 물을 많이 먹고 왔네요, 얘는. 이렇게 갖고 그래도 얘는 어, 모래로 심어져 있는데 대부분 코코넛 피트 그런 걸로 많이 심어져 있는데 얘는 그래도 그러니까 너무 그늘에 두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너무 직광에 바로 두시면 안 되고 햇볕 연습을 좀 시킨 다음에 햇볕에 두면 아주 예쁜 색을 내는, 제가 화재를 키우고 나서 얘를 다시 시도하는 거거든요. 화재가 예쁘게 커갖고, 그리고 얘를 모둠합식 할 때 조금씩 떼어갖고 포인트로 많이 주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심어갖고 많이 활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깔망을 깔아주시고요.
얘가, 얘는 전 세계적으로 좀 인기가 많은 다육이에요. 어, 노란 화분에 심으니까 이렇게 심으면 <laughs> 되게 예쁜데 햇볕을 못 보면 많이 초록초록해지기 때문에 햇볕이 잘 드는 곳에, 근데 처음부터 빡 내놓으면 안 됩니다.
네.
연습을 시킨 다음에 어, 깔만 깔아주시고 마사토 화분을 작게 쓰-, 쓰시는 게 좋아요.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어, 절대 얘를 큰 화분에 심으면 <laughs> 얘가 금세 막 폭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아주 쭉쭉쭉쭉 풀처럼 큽니다. 그래서 작은 화분에 좀 마사를 밑에 복토도 삼분의 일 정도 해주시고, 어, 근데 마사를 너무 많이 깔면 화분이 무거워요. 그래서 펄라이트 살짝 해주고, 거진 비율이 화분의 절반을 깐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다육이를 못 키울수록, 그리고 우리 집에 햇볕이 덜 들수록, 어, 화분에 마사, 그 배수층 있죠. 그거를 높게 해주시면요, 어, 꽝손도 금손이 될 수 있게 다육이를 짱짱하게 아주 예쁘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이게 제가 예전에는 몰랐는데 이 배수층 높이도 상당히 그 다육이 키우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배수층을 얇게 까는 것보다 초보자님들은 좀 높게 화분의 절반에서 아니면 삼분의 일 정도 깔아주시면 애들이 물을 줘도 그 가습이 안 되고 통풍이 잘 되고 환기도 잘 되고 물마름도 좋고, 그리고 오랫동안 분갈이를 안 해줘도 이게 마사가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애들이 분갈이를 자주 베란다 안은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베란다는 햇볕을 많이 보지 않기 때문에 애들이 성장을 어, 되게 잘해요. 바깥에 그 뭐라 그럴까, 그 햇볕을 보기 위해서 잎들이 막 길쭉길쭉하게 콩나물처럼 자라기 때문에 흙을 좀 야박하게, 화분도 야박하게 쓰시면 물마름도 좋고 다육이 키우는데도 모양도 흐트럼 없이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어, 내가 다육이 초보인데 못 키우는데 화분을 큰 데다가 심고, 어, 그리고 흙도 <laughs> 그러면 물마름이 진짜 안 좋아요. 어, 그리고 베란다는 특히 물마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이제 크게 심는 것보다 햇볕이 많이 들지 않을수록 배수층을 높게, 그리고 이 지금 흙도 어, 초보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마사, 마사를 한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어, 배양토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고 화분을 작게 쓰시면요, 오는 비를 다 맞춰도 애들이 문제가 없어요. 어, 이렇게 화분을 크게 하면 물마름이 되게 나쁘겠죠. 그리고 애들도 되게 좀 이렇게 예쁘게 안 커요. 성장을 빨리 하는 거는 있는데, 예, 다육이는 짱짱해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짱짱하게 키우려면 작은 화분에 흙을 좀 각박하게 심으시면 애들이 되게 예쁘게 자라요. 물마름도 좋고 오는 비를 다 맞춰도 무름에 걱정이 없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게 지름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거든요. 빨간 포토 지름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죠. 해주시고, 그리고 흙을 다 채우고 이렇게 한 번씩 해주세요. 흙이 그러면 밑으로 쑥쑥 내려가요. 쑥쑥 내려가기 때문에 뺑 둘러 해주시고 다시 채워주시고, 들어간 흙은 다시 채워주세요. 그러니까 다육이 어, 내가 진짜 키우기 어렵다 그런 분들은 화분을 작게 해보세요. 화분을. 화분을 작게 하면 아주 키우기가 쉬워져요. 이렇게 얼굴도 금세 예뻐지고 물마름도 좋고. 이렇게 한 다음에 복토를 마사로, 복토를 목대 주변에다가 이렇게 채워줘요. 다육이는 이렇게 살 때 잎이 좀 깨끗하고 그런 애들을 데리고 오세요. 입에 뭔가 까만 점이 있고 상처가 있는 애들보다는 입이 완벽하게 좀 이렇게 깔끔한 애들 있죠. 어, 상처도 없고 점이 없는 애들, 그런 애들이 건강하거든요. 어, 그런 애들이 키우기에도 진짜 잘 크고 좋아요. 이렇게 색깔도 예쁘죠. 어, 밭도 괜찮고 이천 원인데 요 정도면 뭐 괜찮죠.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심어봤습니다. 어, 예쁘죠. 노란 화분에 빨간 애들이 좀 잘 어울려요.
그래서 노란 화분에 빨간 애들 심으면 되게 돋보입니다. 그 다육이 자체가 화려함이 더 예쁘게 화사하게 보이기 때문에 빨간 애들 심어줄 때 노란 화분을 한번 골라서 한번 심어보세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재도 예쁜데 적귀성도 예쁘네요. 저는 적귀성 진짜 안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외국분들은 되게 적귀성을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육이 합식할 때 이 아이를 뚝 끊어갖고 많이 합식을 해요. 저도 사실 그런 목적으로 데리고 온 거거든요, 얘를. 그래서 이렇게 이제 키워갖고 가끔씩 합식을 할 때 조금씩 끊어갖고 얘를 이제 합식할 때 쓸까 합니다. 이렇게 보면 블랙킹도 보이고, 요즘에 라인이 아주 검붉어졌죠. 얘가 밖에서 볼 때랑 안에서 볼 때랑 되게 차이가 나요. 밖에서 볼 때보다 안에, 밤에 보잖아요. 검은 라인이 더 두드러지게, 더 멋지게 보입니다. 화재도 되게 예쁘죠. 적귀성. 제가 이 아이 키우고, 키워서 성공을 하고 데려오기에 이제 마음을 먹은 게 적귀성인데, 적귀성도 예쁘게 잘 키우시는 분들 많죠. 이게 근데 적귀성이나 화재는 햇볕을 되게 좋아해요. 햇볕을 너무 좋아하는데 저 같은 경우 오전 햇빛만 들잖아요. 근데 또 얘네들이 강한 햇빛에 또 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한 햇빛은 조금 조심하시고요. 뭐 이게 계속 연습이 되고 이게 노숙이 잘 된 애들은요, 어, 강해져요. 되게 햇빛에. 여러분도 한번 적귀성 화재 한번 키워보세요. 안녕.